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블루밍하우스입니다.
블루밍하우스입니다.
이거 뭐 맨날 같은 영상 그냥 갖다 붙여도 될 것 같아요.
저희가 드디어 멤버십
드디어
멤버십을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와!
우와.
맨 위에 거 누가 읽어봐.
블루밍하우스를 후원해주실
입주민 여러분을 모집합니다.
이거 봐. 혼자 이렇게 있으면 안 돼. 우리 옆에서 놀면 안 돼.
<laughs>
다이조부?
내가 봤을 때 리플에서 램님 목소리 좋다는 사람이 되게 많았어요.
너무 적어.
그러니까 램님이 읽는 게 낫지 않을까?
맞아, 맞아, 맞아.
아, 다 동의한대. 램님 맞아, 알겠어요. <laughs>
조용히 해봐.
네.
<laughs> 멤버십이 뭐냐면 일종의 후원 시스템입니다. 매달 일정 금액을 지불하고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
<laughs> 네. 가입과 취소는 언제든 원할 때 할 수 있고요. 멤버십 가입을 하시면 다음 달 업로드 예정인 영상을 한 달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오, 아 완전 미리 보기 같은 거군요.
오,
<laughs>
웹툰 같은 거죠.
웹툰인 거죠?
그렇죠.
웹툰 미리 보기 같은 거죠. 그 외에도 이제 비하인드 영상이나 브이로그 등 특별한 영상들이 비정기적으로 업로드될 예정입니다.
오, 열.
오.
오, 뭘까?
오.
정말 정말 궁금하다.
브이로그라니 정말 궁금하다. 블루밍하우스의 일상은 어떨까?
저 너무 힘들어요, 여러분. 듣고 계신가요, 여러분? 저 너무 힘들어요.
물?
물론 <laughs> 가입을 안 해도 기존과 동일하게 업로드되는 영상은 보실 수 있습니다.
물?
네.
오.
당연하지.
그 밖에도 구독자 전용 배지와 실시간 영상 공개 시 채팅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이모티콘도 함께 제공됩니다. 여러분의 블루밍 문어를 키워보세요.
현재는 사실
불문이.
불뭉이를.
키워보세요.
불문이. 저희끼리는 불문이라고 부르고 있죠.
불문이를, 여러분의 문화를 키워보세요.
불마고치.
좋아, 좋아.
더불어 중간에 휴식이나 준비로 인해 영상 업로드에 공백이 생길 경우 사전에 멤버십 커뮤니티를 통해 안내드릴 예정입니다. 그럼 가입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PC는 이쪽에, 핸드폰에서는 이쪽에 보시면 구독 버튼 옆에 멤버십 가입 버튼이 있어요. 누르면 혜택과 금액을 확인하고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와.
지금까지 블루밍하우스였습니다.
블루밍 하우스였습니다.
나도 문어 키워야겠다.
아, 나도.
어떤 비하인드 영상이 올라올까?
이거부터 올리자. 이거부터 올리자. 이거 풀 영상으로 올리자.
램집의 형이다.
살려주세요. <laughs>
방금 누가 뭐라고 그러지 않았어?
그러게, 나도 들은 것 같은데.